짤방으로 만들어야 되겠어요. 예. 저절로님, 저도 쓰레기 주우면서 아, 나도 예전에 쓰레기 휙휙 버렸던 기억이 나서 쓰레기 버렸던 업 참회하면서 줍고 있는 중에 지나가던 할머니께서 애구 버리는 사람 따로 있고 줍는 사람 따로 있네 하시길래 저도 예전에 많이 버렸어요 <laughs> 하고 웃었습니다. <laughs> 근데 이제 저절로님, 이, 그 할머니 있잖아요. 지나가던 할머니께서 애구 버리는 사람 따로 있고 줍는 사람 따로 있네 하셨던 분, 그 할머니, 예, 산신 할머니셔. 보살 할머니시고, 그러니까 산신령 화신 또는 관세음 보살님 화신 또는 신장님의 화신으로서 우리 저절로님께, 에, 이 저절로님의 쓰레기 줍는 실천, 그걸 칭찬하는 거예요. 선행을. 예, 그 선행을 칭찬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 버, 버리는 사람은 버리는 사람의 업을 받고 줍는 사람은 줍는 사람의 선업을 받을 거다. 선업의 과보를 받을 거다라는 그러한 메시지도 들어있답니다. 예, 그리고 우리 저졸루님께서는 예, 저도 예전에 많이 버렸어, 버렸어요 라고 그 할머니께 고해성사를 하셨잖아. 그게 진짜 참회예요. 예, 실천하면서 하는 참회. 예, 진짜 참회. 그게. 예, 그리고 이러한 실천적 참회, 예, 실천하면서 하는 참회는 바로 과거에 했던 그 악업이 소멸이 되는 현상으로 일어나요. 예, 우리 저절로님 정말 예, 멋지십니다. 네.